안녕하세요. 바쁜직장인 Jeremy입니다. 오늘 논리회로 디지털공학 11강에서는 드디어 플립플롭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조합 논리회로를 강의할 때 조합 논리회로 말고도 디지털 회로에는 순차 논리회로라는 것이 있다. 그 순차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있고 그것이 뭐냐면 여태까지는 우리가 논리 게이트를 가지고 회로를 설계를 했잖아요. 뭐 AND 게이트, OR 게이트, NOT 게이트 등을 사용을 해서 논리 회로를 구성을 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플립플롭을 배우고 나면 이 플립플롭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설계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한 회로를, 플립플롭이 들어간 회로를 우리는 순차 회로라고 부르고, 플립플롭의 특징은 논리 회로랑 다른 게 예전에 그게 기억이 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현재 입력에만 의거해서 출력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전 상태까지 고려를 해서 출력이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려면 이전 상태를 기억을 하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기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 뭐 플립플롭으로 불리기도 하고 어떤 것은 latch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처음 보시면 동기식, 비동기식이라는 말을 먼저 써놨어요. 이걸 먼저 한번 다뤄보고 넘어갈게요. 여기 지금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동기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CLK는 clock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clock이라고 불리는 신호에 동기되어서 출력이 발생하고 비동기식은 clock과 무관하게 출력이 발생한다. 이제 이렇게 써놨는데 도대체 동기가 뭐냐? 우리가 플립플롭이나 latch 같은 순차 회로를 구성을 할 때는 어떤 시그널을 clock이라는 시그널을 우리가 넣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clock이라는 시그널이 뭐냐? 이름이 clock인 이유가 있겠죠. clock은 영어로 이제 시계잖아요. 이거를 마치 우리가 초시계가 째깍째깍 하는 것처럼 clock이라는 시그널을 일정한 어떤 주기에 맞추어서 설계자가 원하는 대로 시그널을 이렇게 넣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일정한 그 시그널이 마치 진짜 째깍째깍 하는 시계처럼 동작을 할 수 있고 그 시그널에 의해서 언제 동작을 해야 된다라고 설계자가 의도한 어떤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것이랑 정확하게 맞물려서 동작하는, 그러니까 이 시계라고 불리는 clock 시그널에 의존해서 동작하게 되는 것을 동기식, clock 시그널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출력이 발생되는 것을 비동기식이라고 이제 부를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latch라는 게 있고 플립플롭이라는 게 있습니다. 두 개의 공통점은 한 개 비트를 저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억을 할 수 있는 기억 소자이고요. 그런데 이게 가장 큰 차이가 뭐냐? 그러면 여기 저는 동작 시점이라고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전자공학이나 이런 디지털공학 논리회로를 배운 전공자나 이걸 뭐 수강을 했던 학생들한테 뭐 예를 들어서 대학원 뭐 입학 면접을 본다거나 아니면 기업체에 가서 전공 면접을 볼 때 latch하고 flip-flop의 차이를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clock의 유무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clock의 유무랑은 관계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clock은 정말 시계처럼 동작하는 그 시그널의 이름을 clock이라고 부르는 것 뿐이지 clock의 유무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latch에는 clock이 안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enable이 있는 latch가 있거든요. 이 enable에 들어가는 시그널을 뭐 clock처럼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플립플롭에는 뭐 정상적인 clock 시그널을 뭐 당연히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럼 둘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Latch는 제가 level sensitive다, 그리고 flip-flop은 edge sensitive다 이렇게 써놨는데 clock 시그널이 보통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째깍째깍 하듯이 0, 1, 0, 1, 0, 1, 0, 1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 처음에 얘기한 이 latch는 레벨에서 동작을 합니다. 레벨이라고 하는 건 0이라고 하는 이런 레벨, 1이라고 하는 이런 레벨, 또 여기 보면 0이라고 하는 레벨, 1이라고 하는 레벨. 우리가 latch를 설계할 때는 한 가지를 정할 수 있어요. 야, 너 latch 너는 1일 때 동작해. 그러면 이런 1일 때 동작을 하게 되는 거고 0일 때 동작해 하면은 이 0일 때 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플립플롭은 뭐냐? 도대체 엣지라는 게 뭐냐? 엣지에서 동작을 한단 말인데 엣지는 요 부분이죠. 요렇게 상승하는 상승 엣지, 그리고 요렇게 떨어지는 하강 엣지, 또 여기 이렇게 증가하는 이 상승 엣지, 그 다음 또 하강하는 하강 엣지, 요렇게 부릅니다. 플립플롭 같은 경우는 레벨에서는 가만히 있다가 상승 엣지 또는 하강 엣지, 설계자가 의도한 바대로 너는 상승 엣지에만 동작해 하면 상승할 때 딱 그 순간에 동작을 하고 하강 엣지에서 동작해 그러면 딱 떨어지는 그 순간에 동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latch와 flip-flop의 차이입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latch 하나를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RS latch라는 게 있어요. RS latch는 여기는 보시면 enable이 0일 때, 그러니까 0일 때는 뭐가 들어가도 이 전 상태 값이 그대로 아웃풋으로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QT라고 하는 것은 Q로 T라는 타이밍에 Q에 들어온 그 Q에 출력되는 그 값인데 QT 플러스 1은 그 다음 순간의 값이겠죠. 그러니까 전 순간의 값이 다음 순간에 그대로 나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enable이 0일 때는 그러니까 동작하지 않는 거죠. 뭐 어떤 동작도 하지 않고 그대로 출력을 내보내고 있다 라는 뜻이고, 이제 enable이 1일 때 어떠한 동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R이라는 것은요, 리셋입니다.
그리고 S는 set이에요. 리셋은 0으로 만들어주는 거, set은 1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00일 때는 아까 위에랑 똑같이 그냥 그대로 있는 거고 set이 1일 때, set이 1이라는 건 1로 만들어 이런 명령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Q라는 값이 1이 나옵니다. Q bar는 반대로 0이 나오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리셋에 해당하는 R 값이 1이기 때문에 출력 Q는 0이 되고 그거의 반대는 1이 나오게 됩니다. 1, 1일 때는 리셋과 set을 동시에 해. 그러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unknown 상태라고 하고 이 상태는 사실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지금 아래 이렇게 회로를 그려놨는데 그 회로를 보면 전순간에 의거해서 다음 출력이 나오기는 하거든요. RS가 입력이 1일 때. 근데 사실 저 순간은 이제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어떻게 될지 전 상태마다 계속 다르기 때문에. 자, 여기 왼쪽 여기 보시면은 이 심볼도 좀 그려놨는데 R, S 그리고 enable 저 시그널이 인풋으로 들어가고 Q라는 값이 출력이 되고 그거에 바도 같이 출력이 됩니다. 회로는 뭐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약간 이 전 시간에 배웠던 게 어떤 거였냐면 AND gate에 한쪽 인풋이 1일 때 출력은 다른 인풋과 똑같다 이런 거 배웠죠. 그러니까 enable이 지금 1일 때는 S가 그대로 전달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enable이 1일 때 R이 이렇게 그대로 전달이 되는 것을 이용한 것입니다. Enable이 있는 latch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이제 설계를 할 수 있고 사실 요새 디지털 회로를 집적 회로로 만들 때는 latch보다는 사실 플립플롭을 훨씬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latch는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플립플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사실 목적이 뭐냐면 플립플롭과 latch의 차이를 아까 말씀을 드렸죠. 하나는 latch는 level sensitive다. 플립플롭은 edge sensitive다. 일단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플립플롭의 종류에 뭐가 있는지 그리고 걔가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이번 시간에 알고 가시면 됩니다. 플립플롭을 가지고 어떻게 설계를 하는지는 그 다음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강의 때. 자, 그러면 RS 아까 봤죠? 리셋과 set. 이번에는 latch가 아니고 플립플롭입니다. 제가 여기다 진리표를 그려왔는데 이번에는 enable이 아니라 clock을 상승 엣지에서 동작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근데 똑같은 것은 뭐냐면요. 00일 때는 값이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고 set을 해 그럴 때는 1로 나오고 반대는 당연히 0으로 나오겠죠. 리셋을 해 그러면 Q가 0이 되고 반대는 1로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1, 2를 동시에 하면 unknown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다른 점은 동작하는 시점이 다른 겁니다. edge sensitive니까요. 플립플롭은. 자, 근데 제가 여기다 적어온 진리표는 positive edge라고 부릅니다.
Positive edge라는 거는 올라가는 상승 엣지를 말해요. 반대로 떨어지는 거는 negative edge라고 negative edge 뭐 이렇게 부릅니다. 지금 positive edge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clock이 들어가는 곳인데 이렇게 그냥 삼각형으로 꺽쇠처럼 표시를 해주고 신호선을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negative edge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버블이 붙습니다. 앞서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인버터의 NOT gate에 보면 앞에 있는 버블도 그 bubble이 inverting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Inverting 되는 저 버블이 붙어 있으면 이 negative edge 같은 경우는 clock이 떨어질 때 동작한다. 요거까지 기호를 알아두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플립플롭 볼게요. JK 플립플롭입니다. JK 플립플롭은 RS 플립플롭을 약간 개선한 것인데 여기 진리표부터 볼게요. 여기도 지금 clock을 보니까 아, 상승 엣지에서 했구나. 그러니까 여기 버블이 없구나. 뭐 버블이 있는 걸 만약에 만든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JK, Q, Q bar 이렇게 다 선을 연결하고 앞에다 버블만 붙여주면 얘는 하강 엣지에서 동작하는 애입니다. 자, 그럼 JK 플립플롭 진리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00일 때는 그대로, 그런데 이번에 잘 보시면 K가 1일 때 Q가 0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얘가 리셋처럼 동작하는 애예요. 그리고 J가 여기 보시면 1일 때 1이 나왔죠. 얘가 set처럼 동작하는 거예요. RS 플립플롭하고 비슷해요. 근데 하나 다른 것은 여기 잘 보시면 1, 1이 들어가면 사실 아까 위에 있던 RS 플립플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지 전 상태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딱 우리가 진리표로 만들어 놓을 수가 없었는데 JK 플립플롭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인풋이 전부 다 1이 들어오고 상승 엣지가 딱 걸리게 되면 이전 상태를 반전합니다. 반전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제가 toggle이라고 써놨죠. toggle이 이제 뒤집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냐면 JK에 만약에 J랑 K가 1, 1이 들어가고 clock이 딱 올라가는 시점을 딱 탔다. 그러면 이전 시점에 여기 Q에 0이 나오고 있었다면 그 다음 시점에는 1로 변경이 되는 것이고 1이 나오고 있었다면 0으로 변경이 돼서 출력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플립플롭 보도록 하겠습니다. T 플립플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있는 T는 위에서 1, 1일 때, JK가 1, 1일 때 toggle이라고 했죠. Toggle입니다. Toggle은 뒤집는다라고 해줬는데 clock을 잘 보면 상승 엣지일 때 0일 때는 그대로 나오는데 1일 때는 뒤집어라 이런 거죠. 근데 이걸 딱 잘 보면 T 플립플롭은 JK 플립플롭에서 J랑 K를 하나로 연결해서 인풋을 하나처럼 쓰면 toggle 플립플롭, T 플립플롭처럼 동작을 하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toggle 플립플롭, T 플립플롭은 단순하니까 넘어갈게요. 4번 D 플립플롭입니다. D 플립플롭 같은 경우는 이게 D가 데이터다 또는 뭐 delay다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데이터인지 뭐 delay인지 저희한테 중요하지 않고 D라는 어떤 값을 입력이 되면 플립플롭이 동작하는 그 시점, clock이 딱 동작하는 그 시점에 Q 값에 그 데이터가 그대로 나옵니다. D가 0이면 clock이 딱 튀었을 때 Q 다음 값은 0이 그대로 나오고 D가 1일 때는 1이 그대로 나옵니다. 반대되는 값은 당연히 1, 0으로 반대로 나오게 되겠죠. 사실 디지털 논리 회로를 가지고 이 순차회로를 이렇게 구성을 할 때는 칩을 이제 설계를 할 때는 D 플립플롭을 가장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이게 가장 단순하잖아요. 되게 직관적이잖아요. 아, clock이 딱 튈 때 D가 어떤 값이 들어오면 그대로 Q 값으로 나가는구나. 굉장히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고 요것도 뭐 사실 D 플립플롭도 어떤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계신 교재나 아니면 어떤 뭐 강의 자료 같은 것들을 보면 뭐 AND gate로 막 낸드나 뭐 이런 것들을 막 구성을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제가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서 논리회로를 배우시는 분들은 뭐 학교에서 시험을 본다 그러면 그건 당연히 한 번 정도 뭐 암기를 하거나 아니면 원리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실제로 반도체를 이제 만들고 회로를 설계하고 이런 곳에서는 D 플립플롭을 절대 그렇게 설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NMOS나 PMOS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NMOS는 뭐 이렇게 기호를 그리고 PMOS는 이렇게 기호를 그리는데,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D 플립플롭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이 강의가 끝나면 VLSI 설계 같은 과목도 좀 올려볼 생각인데, 그걸 할 때 NMOS랑 PMOS로 어떻게 구성이 되고 이것이 어떤 식으로 플립플롭으로 동작을 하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기 논리회로 디지털 공학 이 강의에서는 플립플롭이랑 latch의 차이가 뭐다, 그리고 플립플롭은 이러이러한 종류가 있다, 그리고 그 각각 종류마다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한다 까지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만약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